자, 오늘은 특별히 추수감사절로요. 설교 대신 한 해 동안 감사했던 거 혹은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에 정말 은혜 주셨던 귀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간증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두 명의 친구가 준비되어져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추수감사절은 우리 고2 특집으로 거의 뭔가 진행되듯이 고2 친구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태어나서 처음으로 간증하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이 또 이렇게 따뜻하게 박수로 맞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와, 자, 우리 교회 오빠 정서형 친구 나와 주세요. 박수. 지금 도훈이가 엄청 격하게.
안녕하세요. 정서영입니다. 어릴 때부터 꽤 오래 교회를 다녔는데 간증은 이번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제 삶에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떤 주신 메시지를 짧게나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태어나 보니 양가 친척 집안이 모두 교회를 다니고 있는 집안에서 태어나 있었고, 특히 외할머니께서는 방어성에 있는 교회 목사님으로 계셨어요. 그래서 아마 제가 크고 나서 생각을 해봤는데 중고등학생이 되어서 또는 성인이 되어서 처음 교회를 만약에 접했더라면 지금 제가 생각하는 교회에 대한 어떤 좋은 이미지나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것들을 그때도 떠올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어린 나이의 저보다 지금의 저는 뭔가 좀 더 날카로운 시선으로 낯선 것들을 좀 판단하려 들고 평가하려 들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과연 그때도 교회에 대한 이미지를 잘 갖고 갈 수 있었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아무 그림이 없는 도화지 한 켠에 교회나 하나님에 대한 그런 그림이 미리 스케치된 상태로 태어난 그런 환경이 십자가의 의미나 어떤 천국 이런 이미지들을 제가 낯설지 않게 받아들일 수 있게끔 잘 도와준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아직 엄청난 영적인 체험이나 방언을 할 수 있게 되었다든가 하는 그런 경험은 없습니다. 그래서 작년 초 때부터 교회라는 그 자체에 대해서 좀 뭔가 회의가 생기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하고 나니 학교에서 배운 그런 내용들과 그리고 제가 기존의 교회에서 알게 된 것들이 많이 충돌하는 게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는 전 아직 젊으니까 다시 돌아오겠지 하고 좀 풀어져 있는 마음으로 있었는데, 언제부턴가 콕 집어서 누구라고는 말할 수 없지만 교회 주변 어딘가에서나 또 가정에서나 들리는 말이 있어서 그 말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laughs> 그 말은 바로 누구나 삶에서 자기가 태어났을 때 달란트를 가지고 태어났다는 말인데요. 제가 그거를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그 달란트에 대한 저만의 답을 찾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 학교 생활이 매우 특별한 삶을 거쳐왔었거든요. 저는 일산에 살면서 셔틀버스를 타고 먼 지역으로 초등학교를 다녔다가 다시 졸업하고 난 후에는 일산 지역으로 중학교를 오고, 그리고 또 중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는 그 지역이 아니라 또 먼 지역으로 고등학교로 왔습니다. 또 아마 대학교도 지역별로 가는 게 아니니까 또 낯선 환경에 놓여지겠죠. 생각해보면 학창시절 동안 저는 한 번도 이렇게 편안하게 처음부터 안주할 수 있었던 환경에 놓여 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낯선 학교에 낯선 친구들과 혼자 낯선 타지에서 낯선 학교에서 또 새로운 거주지에서 적응해야만 하는 시간을 꼭 거쳐야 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게 우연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참고로 제 MBTI는 ISTJ인데요. 그 어떤 막 예고 없는 변화나 뭔가 이렇게 뜬금없는 변화 이런 걸 아주 싫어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익숙한 것들, 그리고 제 손에 깃든 것들, 제가 쉽게 이렇게 적응하고 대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걸 좋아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저를 매번 그런 낯선 환경들을 던져주셔서 한번 변화에 맞서보고 제 스스로 제 삶을 한번 만들어가 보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것 같았어요. 지금도 친구들한테 학기 초반에는 너무 그 학교 가는 게 낯설고 두려운 것이 많아서 가기 싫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생각하면 그런 시간을 거쳐온 제가 그렇지 않은 친구들보다 뭔가 더 마음속에 단단한 무언가를 가지게 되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하자면, 이러한 단단함과 제 나이에 맞는 어떤 성숙함 이런 것들이 잘 맞물려서 관계에 있어서 자연스럽게 여유를 가지게 된 것 같아요. 하나님과 또 하나님이 제게 주신 그 달란트를 제대로 알기 전까지는 사사건건 신경을 쓰면서 좀 뭔가 나랑 친한 친구들, 맞지 않는 친구들 이런 걸 정해놓고 관계에 소비하는 시간이 좀 많았었는데요. 지금은 그런 것들에서 아주 벗어나서 친구들 관계 속에서 휘둘리지 않고 나라는 사람으로 이렇게 서 있게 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짧게나마 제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간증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에게 또 제 자신에게 외치고 싶은 말은, 우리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계신다는 것을 말하고 싶습니다. 때로는 이런 현실의 어떤 변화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것들이 잘 안 믿기고 의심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세상에, 특히 여러분과 제가 사는 이 자리에 놓아주신 특별한 의미가 각자 다 있을 거라고 확신해요. 그리고 그 각자 그 자리에서 묵묵히 자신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매일 승리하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또래의 그러한 나눔들이 참 울림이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 친구 역시 태어나서 처음으로 또 간증하는 친구입니다. 자, 우리 지금 뒤에서 아까부터 아침부터 일찍 와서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나올 때 우리 또 힘차게 박수 주세요. 우리 회장님 유수림 친구 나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저도 첫 간증을 하게 된 유수림입니다. 간증은 좀 긍정적이고 기적적인 이야기들을 전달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번 간증문을 쓰면서 그게 아니라는 걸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고심해서 쓴 간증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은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은혜에 대해서 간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간증을 하려면 임원단 얘기가 빠질 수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지난 1년 동안 임원단을 하면서 알게 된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 교회에 온 지도 벌써 2년이 되어 가는데요. 아시다시피 저는 이 교회에 온 지 1년도 되지 않아서 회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회장이 되었던 저는 사실 초반에는 꽤 설렘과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임원을 할 정도로 준비된 믿음도 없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예전 교회에서도 그런 교회 활동을 해본 경험이 전혀 없었습니다. 임원을 하면서 즐겁고 좋은 기억도 많았지만 초반에는 저도 꽤 부담이 컸던 것 같아요. 겉으로 티를 낸 적은 거의 없지만 초반에는 저도 앞에 나와서 기도 인도를 하고 성경 봉독을 하고 매일 9시 기도를 잊지 않고 챙겨야 하는 것들이 부담스럽고 힘들게 느껴질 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회장인데 그런 동생들의 도움을 많이 받아야 하는 회장이라는 것에 대해서도 많이 고민이 있었던 것 같아요. 또 임원단 친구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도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왜 굳이 이렇게 준비되지도 않은 나를 하나님께서 세우신 걸까 의문이 항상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이 모든 과정이 은혜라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를 부르시고 세우셨으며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이끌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예배를 향한 중보의 마음과 임원단의 일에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저의 마음들이 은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은혜하면 뭔가 내가 기뻐지고 또 감사해지고 좀 더 편하게 살고 성공하고 그런 것들이 은혜라고 생각했었는데 제가 이번에 받은 은혜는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과정을 위해 하나님을 더욱 붙잡게 되었고 하나님을 훨씬 더 많이 찾고 또 하나님이 일하심을 기대하고 기도하는 것이 진정한 은혜이지 않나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간증을 쓰면서 로마서 설교에서 여러 번 들었던 바울이 생각났습니다. 주님을 계속 따랐지만 더 큰 고난이 있었던 바울과 또 그의 동역자들이 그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계속 하나님을 세상에 전하고자 했던 것이 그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있었기에 가능하지 않았나 생각하게 됐습니다. 임원단을 함으로써 저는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게 되었고 또 그 과정으로 하나님을 더 많이 찾게 해주셨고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깊어지게 해주셨습니다. 또 이 간증을 쓰는 과정에서도 1년을 돌아보면서 감사함을 느낄 수 있었고 때로는 투덜댔던 내 자신을 회개하게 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계획하심은 생각보다 여러분의 주변 가까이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당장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주어진 상황에 투덜대기도 하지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서 절대 실수하지 않으신다고 하셨고 결국은 우리를 생명으로 이끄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셨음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간증을 들으신 분들 모두 하나님의 이끄심과 그 안에서 은혜를 믿고 또 기대하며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친구 모두 너무 귀한 간증 감사합니다. 그렇죠? 내가 막 1등 했어요. 뭐 좋은 데 갔어요. <laughs> 뭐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찾을 수 있었던 것이 은혜였습니다. 이 고백이 참 감사하고요. 또한 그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나에게 주신 그 목적과 달란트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 그것을 통해서 영광 돌려드림도 감사드립니다.